지상에서 가장 안전한 블록체인 플랫폼, 위고체인. 팬데믹 뉴노멀의 위협 속에서도 전 세계는 사 차 산업혁명의 열기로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인공지능, 가상현실, 사물인터넷 등을 근간으로 하는 사 차 산업. 문제는 소중한 데이터의 저장과 보관이다. 세상 모든 데이터를 가장 안전하게 저장하고 가장 온전하게 보관하는 블록체인 기술이 미래를 열어갈 핵심 기술이다. 블록체인은 암호화폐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일부 기업의 private 블록체인은 탈중앙화와 오픈소스의 정신을 흐리고 있다. 우리는 블록체인 본연의 정신을 되살리고 유저들이 보다 편리하고 쉽게 이용하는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실용과 기본에 충실한 위고체인과 그만을 위한 mainnet, 루비디움의 개발에 성공했다. 기술의 확장성을 고려한 enterprise 아키텍처와 하이퍼레저 기술과 개인 원장과 디앱 장부 기능 제공 등은 물론 양자 난수기를 도입한 거리 공정성 확보, 큐케이디를 활용한 오티피 암호 체계를 사용하여 보안성을 극대화할 것이다. 위고체인의 mainnet, 루비디움은 기존의 플랫폼에 종속되지 않은 자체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독자적으로 생태계를 구축한다. 블록체인의 최대 난제인 트릴레마 극복에 성공한 루비디움은 고속의 transaction 처리 속도와 안정성을 확보하는 플랫폼 코인을 지향한다. 루비디움은 생태계 참여자들이 편리하게 사용하고 사용자의 사용 접근성 향상을 지원하며 다양한 형태의 디앱을 원하는 누구나 직접 개발하고 배포할 수 있는 생태계 환경을 추구한다. 루비디움은 위고체인의 자체 개발 mainnet으로 독립 프로토콜을 통하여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성하고 있으며 대중을 위한 새로운 가치를 만들기 위해 암호화폐의 투기 환경이 아닌 플랫폼 코인을 지향하며 개인과 소상공인 그리고 기업들이 다양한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 기능 강화를 통해 사회적 공헌에 적극 이바지할 것이다. 루비디움은 이미 유럽 글로벌 선물 회사 아이론에프엑스 플랫폼에서 달러, 유에스디를 대신하는 거래 증거금으로 사용되는 진정한 DeFi, 탈중앙 금융의 모델이 되고 있으며 위고가 자체 개발한 에이아이 trading bot으로 글로벌 외환 시장에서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 현재 루비디움은 아이론그룹과 에이디에이의 이머고 홍콩과의 조인트 벤처 아이론엑스 글로벌 거래소에 이미 상장 완료되었으며 국내외 글로벌 거래소 상장이 임박해 있다. 더욱 큰 시장 개척을 위해 국내외 다양한 비즈니스 플랫폼과 연동한 생태계 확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루비디움 기반의 DApp 토큰을 사용자들에게 전송하기 위해서는 루비디움을 수수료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DApp 토큰과 루비디움의 사용량은 지속적으로 동반 상승하는 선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다. 최근 출간한 전자책 블록체인 기본 지침서에는 루비디움의 모든 것이 담겨 있으며 이 책은 대학의 블록체인 전공 강의의 교재로도 활용하고 있다. 이 강의에 참가하는 학생들은 책의 가이드에 따라 한 학기 동안 루비디움 기반 DApp 개발 실습을 수행하게 될 것이다.